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칠 장 구 절로 십오 절입니다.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교독합니다. 구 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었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아멘. 네, 오늘은 이 사사기 칠 장 본문의 말씀으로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그 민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너는 가서 미디안과 싸우라고 합니다. 지난 칠 년 동안 이스라엘은 미디안의 지배 가운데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사 기드온을 불러서 이제는 너는 가서 너의 민족을 구원하여라고 하면서 이제 미디안과 싸우라고 합니다. 지난 칠 년 동안 그들의 지배 가운데 있는데 싸우는 것은 쉽지가 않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전쟁은 너희들이 용감하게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미 넘겨주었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넘겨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은 싸워보아야 하는데 하나님은 내가 이미 넘겨주었다. 그러니까 너희는 전쟁을 하고 싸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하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늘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지? 우리가 어떻게 전쟁을 할 수 있지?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지? 라고 생각하니까 염려와 근심 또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는 꼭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먼저 행하신 것이 있다는 사실이죠. 너희들은 걱정하고 염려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미 넘겨주었느니라. 이미 하나님이 이 일에 모든 것을 행하셨다는 거죠. 저는 오늘 하루도 우리는 살아보아야 할 일이지만은 이 새벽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음, 그것이 믿음의 실력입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는 군사를 데리고 가는 것이 아니고 기드온에게 네가 먼저 저들의 진영으로 가보아라고 하는 거죠. 사실은 막막합니다. 아니, 전쟁을 하려면 군사를 데리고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우선 네가 한번 저 진영으로 가보아라는 거예요. 가보아라. 가보아라. 무슨 얘기죠? 보여줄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보니까 과연 이 미디안의 군대는 얼마나 강하든지 거기 성경에 있으니까 뭐라 그래요? 그 십이 절에 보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는 거죠. 눈에 보이는 적들은 과연 생각한 대로 어마어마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중에 한 군사가 말을 하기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큰 떡반죽 덩어리가 우리 쪽으로 넘어져 왔어. 그래서 우리의 장막이 다 쓰러지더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또 옆에 있는 그 친구가 그 꿈을 듣고는 해몽이 또 놀랍습니다. 그래? 그래, 그 큰 떡 덩어리는 그건 바로 기드온의 칼이야. 이제 우리는 다 망하게 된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기드온이 그 말을 듣고 과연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고 계시구나. 그래서 그 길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의 군대를 데리고 미디안을 쳐서 민족을 구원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적들이 정말 이 골짜기에 가득 찬 것 같고 어, 해변의 모래알처럼 많은 것 같을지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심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도 주를 바라보는 거예요. 오늘 저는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이 전쟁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친히 행하셔서 미디안을 이스라엘에 넘겨주시는 이 사건을 말씀을 통해 깨달으면서 날마다 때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앞서 행하심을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주의 음성 듣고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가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습니다. 사사기 칠 장 구 절의 말씀을 한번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아멘.
아멘. 밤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일어나 저들의 진영으로 내려가거라. 내가 저들을 너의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이미 하나님이 이루셨다는 거죠. 아직 전쟁도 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말씀합니다. 기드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미 저들을 너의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그러니까 기드온이 눈으로 보는 것은 도저히 자신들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미디안과 아말렉 군대의 큰 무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은 이미 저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넘겨주었느니라, 넘겨주었느니라. 여러분, 현상과 사실을 바라보지 마시고 여호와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요. 문제가 많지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언제나 그 문제 가운데 표적을 크게 바라보는 사람들. 그러니까 문제가 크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크게 보여야 됩니다. 아멘. 활을 쏘는 양궁 선수들이 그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특히 우리나라 양궁 선수들이 참 신기하게도 올림픽에 가면 꼭 양궁은 우리나라가 금메달을 다 따는 거거든. 신기하게. 그 원리 중에 하나가 이런 거더라고요. 한국 선수들은 평소에 어떤 훈련을 받느냐 하면 누구든지 활을 쏘려고 보면, 저도 늘 그게 궁금했어요. 야, 저 멀리 있는 그 가운데 십 점짜리가 제일 작잖아요, 그죠? 그리고 구 점, 팔 점 점점 커지는데 그 가운데 십 점짜리가 가장 작아서 점처럼 보여서 제가 생각하기도 야, 저게 보이기는 하나 싶더라고요.
오 점, 사 점 이런 게 크게 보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선수들이 활을 쏠 때 바로 쏘지 않고 꼭 우리가 티비에서 보면은 한참을 있다가 활을 쏘더라고요. 그 한참의 시간 동안에 뭘 하느냐 하면 선수들은 그 표적을 바라본답니다. 그러다가 처음에는 이렇게 뭐 오 점짜리, 사 점짜리 이런 게 크게 보이죠, 그죠? 그리고 가운데 십 점짜리는 잘 안 보이는데 한참을 주목하고 있으면요, 한순간에 그 가운데 십 점짜리가 크게 보이더라 그랬어요. 크게 보이더라. 그때 쏘는 거래요. 그 보이는 순간을 놓치지 않는 거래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어느 순간 하나님이 크게 보여요. 문제가 작아 보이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그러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우리가 기도한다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문제가 커 보이고, 지금은 길이 없어 보이고, 지금은 모든 것이 안 될 것 같아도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우리에게 내가 넘겨주었느니라, 내가 이루었느니라, 내가 해결하였느니라, 주의 음성이 크게 들릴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현상과 사실을 바라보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만 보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크게 듣는 복된 기도자 되길 바랍니다. 음, 우리의 인생 모두는 우리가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그가 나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양은 눈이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러나 그가 믿습니다. 목자가 나를 인도하신다. 목자가 앞서가시는 겁니다. 목자가 먼저 찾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시편 이십삼 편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호와가 우리 목자시니까 부족함이 없는 거지 내가 알기에 부족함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양은 모든 게 부족해요. 안 보이기 때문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기 때문에 나는 안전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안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안전한 것이고, 우리가 부족함이 없는 것이 아니고 나의 목자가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는 거죠. 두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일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고 또 하나님이 먼저 일하고 있고. 자, 사사기 칠 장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아멘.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너는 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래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너는 진영으로 내려가라는 거죠. 내가 그들을 넘겨주었다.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고 하나님이 먼저 일을 하셨습니다. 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 말은 그냥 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라는 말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이 그들에게 꿈을 꾸게 하였고 그들에게 해몽할 생각을 넣어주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미래는 우연히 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시간은 우연히 오는 것 같아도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은 이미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이천이십육 년 우연히 오지 않습니다. 시간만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오직 믿음의 사람들만 알게 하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자, 너는 저 미디안 진영으로 가보아라. 가보아라. 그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구나. 그리고 두 번째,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그냥 하고 싶은 얘기, 지나가는 얘기를 들으라는 얘기입니까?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말은 뭡니까? 이미 내가 그들에게 말할 것을 넣어 주었다 그 말이거든요. 가서 들어보아라 그 말 아닙니까? 가서 들어보아라. 그 말은 들어보면 안다는 말입니까? 이미 하나님이 말씀할 것을 이미 그들에게 전해 두었다는 겁니까? 이미 전해 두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이요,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미 다 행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지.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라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말이 뭐죠? 그래서 내려가 보니까 한 군사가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기 친구하고 보초를 서 있는데 친구들끼리 서로 얘기를 하는데 한 친구가 내가 어젯밤에 참 이상한 꿈을 꾸었어 그래요. 내가 이상한 꿈을 꾸었어. 우리 진영 쪽으로 큰 떡 덩어리가 하나 굴러오는 거야, 세상에. 그 떡 덩어리가 굴러오더만은 우리의 장막이 다 무너지는 거야. 이런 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꿈은 우연히 꾸는 거지요? 그렇다고 빨리 그래요. 어? 꿈은 알고 꾸는 꿈입니까? 우연히 꾸는 꿈입니까? 우연히 꾸는 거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그 꿈을 꾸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아라는 거예요. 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아라. 가보니까 꿈 얘기하는 거예요. 꿈 얘기. 그게 무슨 말인가? 그런데 놀라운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그들의 진영으로 내려가 보아라. 그리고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아라. 하나님이 이미 꿈도 꾸게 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은 사람들의 생각을 다 주장하셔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자, 사사기 칠 장 십사 절 함께 봅니다. 시작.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아멘. 꿈을 꾼 사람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 꿈을 해몽하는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그 친구의 말을 들었던 옆에 있던 그 친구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야, 큰일 났다. 그 떡덩어리는 말이야, 기드온의 칼이야. 기드온의 칼이야. 야, 큰일 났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저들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할렐루야. 꿈을 꾼 사람도 놀랍지만 그 꿈을 듣고 하는 이 친구의 해몽은 더 놀랍다는 거죠. 야, 그 떡덩어리를 말이야, 기드온의 칼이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미 우리들을 저들에게 다 넘겨주셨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시되 칼과 창으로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생각을 주장하여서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입니다. 에스더가 기도하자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십니다. 왕의 생각을 주장하십니다. 하만의 생각을 주장하십니다. 왕에게는 에스더를 사랑스럽게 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만에게는 에스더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넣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적들이 아무리 커 보여도요, 하나님이 저들의 생각을 약하게 만들면 그들은 종이 호랑이와 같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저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하고 저들의 숫자를 보고 두려워하고 저들의 크기를 보고 두려워하지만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꿈을 꾸게 하고 생각을 불어넣어주면 저들은 종이 호랑이와 같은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이더라는 거죠. 우리는 자꾸 전쟁은 칼과 창으로 하는 것이고 전쟁은 군대로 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생각을 주장하여서 저들을 연약한 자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적들의 군대가 꿈을 꾸는데 이렇게 연약한 꿈을 꾸냐고요. 그리고 꿈을 해몽하되 어떻게 이렇게 연약한 해몽을 하냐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주장하여서 오늘도 기드온의 군대를 힘있게 하여 주셨다는 거죠. 할렐루야. 오늘 하루와 또 새로 맞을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 모두에게 어쩌면 다 미디안의 진영과 같이 견고해 보이고 문제가 태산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미 넘겨주었느니라. 너는 이제 저 시간 속으로 들어가 보아라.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아라. 하나님이 오늘도 많은 사람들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해몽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역사하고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저들의 무리만 바라보지 마십시오. 저들의 칼과 창만 바라보지 마십시오. 저들의 군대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안에서 이미 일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서 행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을 소망하고 바라보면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요. 오늘 능력은 한 가지입니다. 기드온의 믿음이 능력이에요. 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믿음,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 오늘도 이런 믿음의 실력, 영적의 실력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요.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한 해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새벽과 이 영적 돌파 이십사 시간 기도회를 통하여 한 날과 새해 가운데 먼저 이미 행하시고 넘겨주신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믿음으로 깨닫고 주의 음성을 크게 듣는 기드온과 같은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